아, 여기 안 보여. 갑자기 안 보인다.
누구랑요?
여기 여기 앞에 형. 여기 함께 응.
클리어야 뭐야?
응? 응? 여기 앉으라고 배려해 주는 거야? 이쪽으로 오세요. 그다음에.
또 죽었어. 오면 갈라? 나 오면
뭐?
안
나도 그거 물어보고
안 된다 그랬대.
아,
나무가 아니고. 교환해서 가져오는 거야. 6만 원
근데 다 들어주니까 하면 3만 원인가 봐요.
아니, 이게 수리비가 괜찮아.
아,
나왔잖아. 그 버리는 것보다 낫지, 3만 원에.
어, 안녕.
네.
응. 아, 네, 저 형들이랑 한 게임 할까? 저기, 저 형하고 누나하고.
안
그래. 어제 먹었는데 오늘 또 먹으려고? 어, 형준아. 아, 저 형들하고 할란가 보다.
어, MC. 체육관 안 오나 보네? 오늘 체육관 안 오나 봐. 그러니까 내가 술 먹을 거라고 딱 그랬다니까.
술 먹는데?
아, 또! 아니, 저기 줬어. 혜경 씨.
나 내일하고 모레 안 나온다고 이야기해줘.
응.
모레 안 나와요?
그래?
아, 모레는 거기 가네. 어.
깜짝 놀랐지?
어. 응, 미안해.
아, 그럼 가게를 찾으러 온다고?
착각했네. 응.
근데, 금액도 이거, 저기, 2만 원 넣던데?
몇 시에 오냐고 물어봐.
2만 원 넣던데, 입금?
3만 원인데. 내가 2, 3만 원 하는지 모른다고. 와봐야 안다고. 그래서 손잡이 완전히 새 거고 섞어가지고 해가지고 왔어 이거. 응. 그러면 이거 내가 저기 가게로 가서 줘. 네, 가게로 찾으라고. 에, 그래요? 찾으러 온대. 꼭 써야 된대?
아, 지 선수도 아니면서 뭐 내일 선수 하려고? 엄마.
아니 뭐 모임 있나 보지.
아,
아 추워.
난, 다, 아이, 보라고.
얘 연구 하나 본데. <laughs> 연구 하나.
아,
아니 아까 일찍 가겠어.
한 게임 할까? 몇 시? 여기 나오면 한 게임 하게.
요즘에 비수기라 매출이 좀 없을 거 아니야.
많이 팔죠?
그래도 확실히 분당하고 그쪽은 항상 많이 나오는 것 같아. 수원.
인구가 많잖아.
유동인구가 많으니까.
아니 그런 것도 그렇고 씀씀이가 아무래도 잘 사는 동네라. 그리고 저 공단 지역은 매출 잘 안 나와요. 공단. 왜냐면 출퇴근하면서 항상 주변 소비가 있어가지고. 여기는 접었더라고. 여기 법원 사거리에 있는 거 접었어.
뭐요?
편의점. 거기 마트 옆에 있어가지고. 옛날에 거기 저기 그 뭐야 복권 판매 할 때는 잘 됐었는데 복권이 없어져 버려가지고.
거기라도 있어야 되는데.
몇 점이나? 그리고
요즘에는 아파트 단지에 있는 슈퍼들이 전부 다 편의점으로 다 바뀌어가지고 전부 다 바뀌었는데.
그러니까 달랐네. 그러니까 왜 다 편의점으로 바뀌지?
이게
응.
물건 조달하기도 좋고 상품 구성이 다르잖아, 구성이.
음. 아니야, 그만큼 1인 가구도 많이 안 해 먹는다는 거야.
아니, 그런 것도 있는데 이 주문 딱딱딱 해가지고 매일 오고 이런 게 자기가 재고 관리 하기가 좋잖아, 보이기가.
아니, 그것도 있고, 또 요새 뭐 마트 털린다 뭔가 해가지고 새벽 배송이 있어가지고 안 되는 거야.
왜 저기 안 왔어?
어.
저기 왔네.
어서 와.
28?
민주야, 28이네.
야, 너 월요일날 왜 안 왔냐? 아, 회사가?
9시 넘어.
요즘 더 이상 목표가 없어. 그치, 9시 넘으면 와봐야 소용없지. 네. 7시 반쯤이었어. 아, 일찍 가려고 원래 운동을 못 해서. 아, 여기 뒤에 여기 안 남네. 그런 것도 있고 좀.
성준아, 감기 걸려. 어느, 저기, 저 앞으로 가 있어. 엉덩이 깔고.
저기가 있어야 돼, 화레이가. 어?
응. 응.
야, 이거 어떻게 버티냐, 한겨울에?
응, 자, 청주. 감기 걸린다고. 검문 닫어. 바람 들어오니.
2월까지는 추운데. 12월은 한 반 갔으니까 그렇다 치고.
응.
이번 달은 안 추울걸요?
근데 올해, 아니, 올해는 그렇게 많이 안 춥다 했어.
아이, 근데 1월 되면 춥다니까.
응.
1월 달에 추운 달이잖아.
또 어찌어찌 가겠죠, 뭐. 응. 추워? 따뜻해?
근데 추우면 잘 안 나오게 돼.
응, 안 나와. 확실히 우리 클럽은 겨울 되면 엄마 또 사진 임병. 귀여워. 응. 가자. 너 아니요. 너 아니라고. <laughs> 아들 미안해.
운동이 필요한 거 같나?
응?
네.
응.
너 어디 아파?
어서 오세요.
형 똑같은 거 두 번 봤어.
수고하네.
오른쪽 잘 어울리시네. 형 왜 그래요?
아, 난 가야겠다. 가야지. 어, 영미야. 가야지. 아까 일찍 갔는데 아무도 없어서.
안녕하세요.
야, 씨. 이제 좀 이따 가려고. 근데. 야, 너무 늦게 나오는 거 아니야?
그 사람한테 이래. 그 벌레.
야, 7시에 20분인데 한 명도 없더라.
아니 너무 직선으로
아, 알았어.
사장님, 저 한 통만 주세요.
어.
뽑은 거야? 동시가?
네, 계좌.
영미, 카카오 있어?
잠시만요.
카카오로 해도 되고.
선생님보다 빠른 것 같아.
아, 이제 돈 넣어가지고 다니는 거야?
네?
돈 넣어가지고 다니는 거야, 이제?
아니죠.
아, 제 단점이
제가 했으면은 운동 거의 한 달에 한 번 할 것 같은데.
너무 많아서 사람 치니까 몸이 터졌어요.
아빠가 주시는 거 아니야?
네. 얼마예요?
어차피 대회 대회 뭐 같이 나갈 일 있잖아.
17,000원?
잠시만요.
아, 원래
어디로 하셨어요?
국민.
같이 안 나가도 아니지.
네, 이거 주세요.
찍어줘?
네.
안 해도 되나? 하고. 같이 나간다 해도 아직 대회 한참 남았잖아. 그래, 대회 안 나가요. 대회 나가지 마, 대회.
이거 노트 아닌가?
네, 노트 맞아요.
진짜 큰 데에서
17,000원이요?
잔디
나인이야?
에이시요.
진짜 결승에서 만나야 돼.
느낌이 좀 내 거 나인이야.
거의 승부수 잡고 80대. 결승에서 만날
조경.
기다려 떠나시지?
이제 1년 썼어.
재밌다.
나인.
보냈습니다.
내가 전에 노트 뭐였지? 노트 4를 4년 썼는데.
4년이요?
그거 팔았어, 그것도. 6만 원 주고 팔았어.
음.
아, 이거 안 차다가, 아니, 차다가 안 차니까 내가 자꾸 땀을 이렇게 묻거든요, 이러면.
뭐?
근데 지금 맨손으로 이러고 있어요. 터치시켜야지. 없어. 그냥 암튼, 그러니까 저것도 있어요. 약간 잡아줘가지고 막 흰색처럼 자연스러워.
야, 야, 재근이가 수비가 많이 좋아졌다고.
저요?
응, 우리 오니까.
<laughs> 이거 좋아져야죠. 계속 치고 있는데.
근데 너 앞뒤로 치는 사람이 제일 짜증나지.
그쵸.
어?
그쵸. 요즘에는 그래도 좀 받긴 받아요. 옛날에는 진짜 힘들었는데.
아니, 그러니까 그럼 나 예리하게 좋은 사람 짜증나잖아.
네, 맞아요. 그 태원이가 많이 연습시켜줬어요. 태원이가 계속 앞뒤로 굴려가지고.
태원이 아까 왔던 거.
아, 네, 맞아요. 태원이 아까 4시인가 그때 라켓 찾으러 간다고.
영재 같네, 영재. 야, 근데 딱 영재랑
발가락이 아파.
미치겠어요.
신혼이 난 것 같아요.
거기 너무 신발 작은 거 신으면 그래.
새끼발가락 쪽이.
비벼져서. 신발이 빡치면 비벼지잖아. 비벼지면 굳은 살이 생겨. 그러면 굳은 살 생기면 아파.
나 이제 쉴게.
작은 애들 꼬시는 거 있잖아. 어? 작은 애들 꼬시는 거야.